안녕하세요. 김안과병원 망막병원 이지연입니다.
선생님, 나이가 어려도 백내장이나 당뇨망막병증 혹은 황반변성에 걸릴 수 있나요?
네, 서구화된 식습관과 함께 젊은 만성질환 환자가 증가하며 해당 안질환 발병 가능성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백내장, 당뇨망막병증, 황반변성은 50대 이후 진료를 보는 환자 수가 전체 환자의 90%를 차지할 만큼 중장년층에서 많이 발생하는 노인성 안질환으로 많이 알고 계신데요. 현대사회에서는 더 이상 특정 연령대가 아니라 모두 주의해야 할 안질환입니다. 점점 서구화되는 식습관이 고혈압, 당뇨병 발병 위험을 높이고 여러 안질환 발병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. 고혈압과 당뇨병으로 망막혈관에 손상이 생겨 젊은 나이에도 고혈압 망막병증, 당뇨 망막병증이 발생할 수 있고요. 수정체에 당분과 같은 침전물이 축적되어 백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생긴 백내장은 노화로 인한 백내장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젊은 연령층에서도 발생할 수 있어 각별히 유의하셔야 합니다. 또한 고도근시로 안구가 길어지고 망막 중심인 황반이 함께 늘어나며 황반부의 변성을 일으켜 고도근시를 가진 젊은 환자에서도 황반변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궁금한 질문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.